아니 레전드 레전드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미쳤네 이거. 야, 아니 이거 미쳤다. 아니 이거 갱플랭크는 그동안 룬을 잘못 들고 있었다. 갱플랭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아니 이거 진짜다 야. 아 그거 하고 싶네. 그 베트남인지 어디 브라질인지 어떤 그 외국의 갱플 장인이 쓰는 감전 빌드 한번 해보고 싶네. 재밌어 보이는데. 아니 근데 그 감전 빌드가 제가 볼 때는 한 마스터 중하위 티어까지는 먹힐만 해요. 그 이상으로 가면은 이제 점점 프로 씬에 가까워지고 그러면은 안 먹힐 것 같은데 오로라 상대로는 안 돼. 그러니까 약간 이동기 회피기 있는 애들 상대로 안 되고 약간 이제 갱플 상대로 상성 좋은 원거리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상대로는 좀 괜찮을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블라디 같은 거 있잖아. 블라디 상대로 점점 갉아 먹혀가지고 피 말려 죽는 구도인데, 근데 이게 1, 2렙 때 쇼부 성공하면 이제 그걸로 굴릴 수 있는? 얘도 갱플 상대로 되게 상성 좋거든요. 갱플이 힘들거든? 와, 내가 태어나서 감전 갱플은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또 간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전이 제일이지.
뭐지 이게?
핏빛이
<laughs> 뭐지 이게? <laughs> 이게 뭐지? 일단 라인 개손해긴 하거든요 이거? <laughs> 아 잠깐만.
가오계 속에서 보았지.
아니 이게 이러면은 팀은 이득이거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한 1렙 쇼부가 안 돼요 이러면은. 아 개망했네. 에이씨 뭘 조졌네. 킬까지 먹었네 그 애니.
심판의 날이.
갱을 한 번 더 기대해봐야겠는데.
화약 맛 좀 봐라. 안 놀랍군.
버림받았네요 top은.
화약통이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아 너무 아깝다. 근데 이거는 달리가 top 버리고 그냥 아래로 뛴 동선이 너무 아쉽다. 상대 텔도 빠지고 시작한 거라 위쪽으로 해줬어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하다.
이런 건 백번이다. 내 영혼은 그대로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쓰레기 같은 놈. 금화를 내놓아. 화약 맛 좀 봐라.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와, 이거 감전이라 잡았다, 요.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발사! 가차없이 처단하마. 버러지들.
아으, 아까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전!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감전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게 되네? 와, 이렇게 top 상황 불리하고 안 좋은 상황에서 이걸 극복해내네.
내 심장에 자비란 없다.
또 당신입니까, 조이보이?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이제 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결났군.
뭔가 존나 어거지로 해봤는데 되네. 감전딜이 세서 그런가? 그렇게 막 엄청 깔끔하게 들어가지도 않았거든요. 불칼 두 번 긁으려다가 실패해가지고. 와, 씨, 이게 죽어? 대처를 좀 못했다. 그러니까 얘가 미친 척하고 뛰어오니까 아, 뒤에 뭐 있나 싶어가지고 대처를 좀 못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확실히 그웬이 갱플 존나 카운터긴 해요.
제압되었습니다.
또 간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마.
어? 이걸 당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패배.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퍼스트 블러드.
뭐야, 존나 센데? 아니 이게 죽네?
효과 만점이군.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화약통이다.
정글 차이요.
죽음은 날 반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거 좀 히트인데?
내 영혼은
그니까 이게 올라프 같은 애 상대로는 착취 들고 뭐 유지력 싸움 안 되죠. 올라프는 지속딜이 센 애라. 성공 들고 버틴다?
인내심이란 없지.
올라프 도끼 한 대 맞으면은 성공 터트리기 힘들어서 성공도 좀 별로죠. 그래서 룬이 다 별로거든. 올라프 상대로는 착취 성공 다 별로거든. 근데 이거 감전 좀 진짜 괜찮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이 맛이야. 금화를 내놓아. 쓰레기 같은 놈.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받는다.
오우야 다행이다. 어우씨.
버러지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제압되었습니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와, 감전 미쳤다리.
효과 만점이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순간 딜?
또 간다. 자비는 말씀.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니 이거 감전 괜찮다. 그리고 이게 약간 후반에도 착취나 성공 이런 거보다 딜포텐이 감전이 훨씬 높거든요. 그러니까 후반에 되게 잘 어울리는 룬이거든, 갱플한테.
빌지워
이거 나 올라프 상대로 이제 감전 들어야겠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타올라라.
이게 그리고 화약통 한 대 맞추고 궁 깔고 뭐 평타, 그러니까 이게 감전 터트리기가 은근히 괜찮네. 궁을 계속 약간 이제 라인전에 활용을 하면 주도권 가져오기도 좋고.
학살자의 부두에 죽음이 날 반기지 않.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죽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니 저게 죽는구나. 레드 감전 점화 불칼 죽네요 저게. 아니 레전드 레전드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미쳤네 이거. 이게 입힌 총 피해량은 낮은데 이게 적재적소에만, 그러니까 실전 압축 군역이라 그러잖아. 딱 그 필요한 딜만 딱 넣어가지고.
단칼에 쓰레기 같은 놈.
봐봐, 딜 존나 세.
전장의
금화를 내놓아.
예? 아이고 씨. 재사용 대기시간 20초? 야, 아니 이거 미쳤다. 아니 이거 갱플랭크는 그동안 룬을 잘못 들고 있었다. 갱플랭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아니 이거 진짜다 야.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죽여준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떨어지다. 나는 필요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몸으로 보여주마. 화약통이다. 쓰레기 같은 놈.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자의 부두 매달아 버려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아까 이 한타 하기 전에 입힌 피해량이 643이었거든요? 근데 은근히 후반에 이게 터트리기 좀 힘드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번 한타에서 한 번도 안 터졌어, 감전이. 맞아요. 그러니까 한타에서 각이 뭐 그런 식으로 나와야 돼. 화약통, 화약통 터트리고 평타 Q, 뭐 궁 Q, 뭐 이런 식으로 세 대를 연속으로 때릴 수 있는 각이 나와야 되는데 막 터트리기 아주 힘들진 않을 것 같은데 방금은 좀 터트릴 각이 없었던 거고, 솔직히 애들이 한 방에 다 터져서 안 터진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 지금 원펀맨이라 감전 터지기 전에 다 죽어버리는 것도 있어. 맞긴 해요. 그러니까 내가 원펀맨이다? 룬 그냥 여진 들어도 상관없어. 지금 성장이면은 여진, 빙결 강화 이런 거여도 상관없어. 지금 존나 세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문자결로 죽었는데? 엥? 아, 중무. 그러네요.
내가 돌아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혹시 캠에 나왔나요? 기침했는데 빨대가 씨발 이렇게 돌아갔어 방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쓰레기 같은 놈.
적이 미쳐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돼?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어쨌든 좋은 데이터를 얻었어요. 예. 이거 약간 감전 갱플 어떨 때 쓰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올라프, 다리우스 맞아요. 다리우스 상대로 좀 둘 다 애매하긴 해. 그러니까 만약에 점화 들고 쇼부를 본다고 쳤을 때, 근데 이게 올라프 다리우스 상대로는 진짜 좋은 것 같거든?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유지력도 상대가 더 좋고, 근데 지속딜도 상대가 더 좋은데 순간 폭딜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는 애들. 근데 리븐은 폭딜 대 폭딜 싸움이라 리븐 상대로도 감전 괜찮을 수도 있겠다. 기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원래 되게 좋거든요, 기발이. 지금도 좋아. 그냥 기발 룬 고정해도 될 정도로 좋아. 괜찮아요. 근데 제가 기발을 안 드는 이유는 약간 이제 착취 하위호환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기발이 라인전 한정으로는 제가 볼 때 버틴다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착취보다 좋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착취는 체력을 쌓잖아요. 그리고 과잉 성장으로 또 체력을 쌓잖아. 그래서 약간 후반이 좀 보장이 되어 있는 느낌인데, 기발은 너무 라인전 one tool이에요. 너무 라인전 one tool이라 조금 아쉬워. 물론 이제 갱플이 라인전만 무난하게 넘기면은 후반 포텐이 좋아서 상관없다 느낌도 있긴 한데, 착취 들고 반반을 치거나 기발 들고 반반을 쳤을 때 무조건 착취 쪽이 좋아. 그러면은 결의 쪽에서 제바 과잉성장 챙기면 되지 않나요? 근데 그건 또 아닌 게 비스킷이 좀 필요해요. 버티는 입장일 때. 우통 들어서 텔도 많이 굴려야 되고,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쉽지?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챙기면 하나가 빠지고 그런 느낌이라. 그리고 이제 착취는 또 좋은 게 요즘에 제가 이 마나순환 팔찌 빌드가 정말 좋다는 게 확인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발보다는 그냥 마순팔 빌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서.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